이게 빵빵하냐고. 뭐, 뭐 섞은 거, 소금 섞은 거. 베란다도 닦았나? 한 달 됐어요. 한 달 돼서 이제 넣어놔야 돼, 냉장고에. 들어갈 데가 없어, 근데. 큰일이옵니다. 동치미무로 담는 거거든. 동치미무가 나올 때 담아야지. 자, 이렇게 해서 넣고 동치미물에 담아놓은 거예요. 이거는 덜 빵빵하게 해놨네, 그래도. 이렇게 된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잘 됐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김치냉장고에 넣고 음, 여름에 끓여 먹어, 이렇게 해서. 진짜 맛있어. 어, 신냐? 아니, 신나? 익었나? 소금이 덜 들어갔나? 아휴, 왜 익은 맛이 나니? 아우, 어떻게 신맛이 나. 김치처럼 익었어. 아, 미치겠다 진짜. 소금이 덜 들어갔나 보다. 아, 왜 발효 맛이 나니? 신맛이 나, 신맛이. 어떡해. 노랗게 익을라 그래. 아, 진짜. 음, 좀 덜 잘렸구만.
아, 그냥 김치처럼 쌈차이처럼 중국의 쌈차이처럼 먹어야 되겠다. 배추 갖다 이렇게 셔, 셔 꼬부라지게 익혀가지고 중국을 이렇게 먹거든. 싱겁다. 소금이 좀 덜 들어갔나봐. 아, 맛있게 담아가지고. 아, 왜야. 뭐야 이거. 김새게. 아, 매워. 이거는 잘 담아졌는데. 이건 잘 담아졌는데. 아, 속상해. 아우, 이건 짜디 짜. 완전 짠디야. 왜 이렇게 짠데 얘는 왜 이렇게 싱겁니? 아, 진짜 속상해. 얘는 짠데. 얘는 그냥 발효가 됐네. 싱거워가지고. 소금을 더 칠까? 아이고, 참말로. 소금을 더 칠까? 싱거워졌어. 여기서 물라고 하니까. 아, 답이 안 나온다. 어떡하면 좋니 이거. 익었다. 익었어 그냥. 김치가 됐어. 김치가. 장아찌가. 장아찌가 김치가 됐어. 아유, 욕심내서 많이 담아서 그래. 아유, 짜증나. 아유, 어떡할 거야 이거. 싱거워졌어. 벌써 김치 냄새가 나. 익은 냄새가 나. 아유, 정말. 익어버렸어 그냥. 국물이 익은 냄새가 나. 익은 냄새가. 아이고, 어떡하니 이거. 아이고, 아까워라. 그냥 김치로 먹을까? 여러분, 군동은 안 폈거든. 그냥 김치로 먹을까? 김치로?
아유, 속상해. 소금이 덜 들어갔어. 소금을 넣을 만큼 넣었는데 어떡할 거니 이거. 아휴.